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글로벌 체스 리그에서 경기 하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슨과 히카루가 이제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 두 선수가 만나면 또 재밌는 경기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자, 어떤 경기가 나왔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E4로 시작이 되고요. 자, Sicilian Defense에서 히카루가 선택한 라인은 G6 Hyper Accelerated Dragon Variation이었어요. 그러니까 dragon을 엄청 당긴 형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한 가지 좋은 점이라면은 이제 dragon을 좀 확실하게 갈 수 있다. 이런 부분과, 그다음 지금 D6를 하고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D5로 바로 이제 밀고 나올 수 있는 그 아이디어를 흑이 어느 정도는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의 단점이라면은 이제 백이 C폰을 쓸 수 있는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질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마록지 bind를 잡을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칼슨이 고민 끝에 일단은 D4 올라가고요. 자, C4까지 하면서 이제 마록지 bind 형태를 가지면서 경기를 풀어가게 됩니다. 자, 근데 히카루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한 것 같아요. 자, 빠르게 나이트 전개하면서 압박 넣어주고요. 자, 비숍 전개되니까 퀸이 B6 칸 가면서, 그러니까 비숍이 나오면서 약해져 있는 B2 칸과 또 이제 D4에다가 압박을 걸면서 경기를 풀어가게 됐어요. 자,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일단 이 퀸에 대한 공격으로 일단 이 D4에 걸리는 압박을 풀어냈고요. 자, 지금 B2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좀 빠르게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자, 퀸 체크가 들어오니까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일단은 수비를 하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 대각선까지 막으면서 일단 이 수비가 또 되는 모습이겠습니다. 자, 퀸이 가면서 B2를 다시 한번 위협하니까 퀸 C1으로 대응을 했고요. 자, 지금 나이트 뛰어뜨는 어느 정도 아이디어가 있기 때문에 C2보다는 C1 칸이 보다 좀 안전한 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D6하고 이제 흑은 이 구조를 잡는 모습이고요. 자, 나이트 전개되고, 자, 비숍까지 나오면서 C4에 조금의 압박을 걸어주게 됩니다. 자, 백은 비숍 E2하고 이제 전개 이후 캐슬링까지 이어지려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비숍이 들어오면서 자, 교환하자고 해요. 자, 지금 나이트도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근데 사실 이거는 큰 위협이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자, 이거는 그냥 비숍만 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D3 칸 정도 이제 뺀다고만 하면은, 그러니까 흑이 그 다음 연계할 수 있는 부분이 없거든요. 나중에 결국 또 나이트는 또 뒤쪽으로 빠져야 될 테고요. 자, 그러니까 비숍을 집어넣으면서 이 교환을 강제하면서 경기를 풀어가게 됩니다. 자, 교환되고 나서 나이트 들어오니까 이제 비숍에 대한 공격 들어가고요. 자, 비숍이 앞으로 나가니까 자, 백은 이제 캐슬링을 할 수 있는 이제 모든 준비를 끝마치게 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룩이 C8 칸 오면서 C4에 조금 더 압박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 나이트 전개되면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룩이 E1에 오면서 일단 이 중앙을 조금 더 강화하는 모습이고요. 자, 흑의 나이트가 G4에 들어오면서 그 나이트 E5 연계라든지 혹은 이 어두운색 대각선을 이용해서 F2에 살짝 압박을 걸어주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칼슨이 H3를 하면서 자, 상대 나이트를 밀어내고요. 자, 그 다음 경기를 풀어갑니다. 그 다음 이제 비숍이 공격을 받으니까 비숍 F1으로 일단 뒤쪽으로 물으면서 일단 플레이가 됐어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이 나이트 기동하면서 좋은 칸들, 특히나 서로 어두운색 비숍이 교환이 됐기 때문에 이 어두운색 칸들을 좀 확보하면서 플레이가 되거든요. 자, 그리고 또 C4 폰이 지금 4개의 기물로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공짜인 듯도 보이는데 지금 당장에 잡을 수는 없는 상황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게 전술적으로 좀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결국 이제 마이너 피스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룩이 아니라 마이너 피스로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어느 쪽으로 잡으다 이게 교환 이후에 그러니까 백이 나이트 D5를 연계하면서 이제 풀어낼 수 있는 요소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C 파일에서 핀이 있기 때문에 이게 흑이 지금 캐슬링이 안 된 모습이라 룩이 안 지켜져 있어서 사실 이 나이트를 제거할 수가 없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또 C 파일에서 이 퀸에 또 영향력이 생기기 때문에 비숍까지도 공격을 받는 모습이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퀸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비숍을 지킨다고 봐도 이거는 이제 핀에 걸려 있기 때문에 B3에 당하면서 이거는 백이 기물 하나를 잡아가는 모습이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이제 퀸이 다른 데로 도망간다 그러면 곧장 이 잡아내는 이제 플레이가 가능하고, 그 다음 지금은 이게 역으로 이제 핀에 걸렸지만, 그러니까 B5가 되는 경우라면 체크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오히려 이 discovered attack으로 또 백이 득점하는 모습이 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히카루는 여기서 그대로 캐슬링으로 이어가는 모습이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C4 폰을 잡을 수 있다는 뜻이 되죠. 그러니까 룩이 지켜졌으니까요. 자, A3로 퀸 한번 밀어내버리고요. 자, 이후에는 나이트가 D5카 올라가면서 자, 퀸이 수비할 수 있는 일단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자, 비숍 나이트 교환이 완성되면서 이제 폰 구조가 살짝 바뀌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E 파일에서 이제 백이 좀 압박을 걸 수 있는 모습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에서는 그 이제 dragon을 상대로, 그러니까 백이 말옥지 bind를 잡은 형태에서는 항상 나이트 D5 올라가는 게 어떻게 보면 백의 공격의 시작이거든요. 그 다음 이런 식의 폰 구조가 교환된다는 건 백에게 조금 더 유리하게 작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이트가 앞에 있긴 하지만 이 나이트가 교환이라든지 혹은 쫓겨나서 이 파일이 개방되고 나면은 이제 백이 명백한 이 타겟을 잡으면서 경기를 풀어가거든요. 자, 그래서 히카루는 E6를 빠르게 하면서 여기를 풀어내려고 해요. 지금 핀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 폰을 잡는 직접적인 위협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백이 이걸 먼저 잡는 경우라면은 F 파일이 열리니까 또 상대를 공략할 수 있는 다른 아이디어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일단은 칼슨이 나이트 E4를 넣으면서 오히려 이제 반격을 준비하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싸움이 좀 치열하게 펼쳐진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지금 나이트가 떠나면서 나이트 B3 같은 수가 가능하긴 한데, 근데 문제는 이 어두운 칸들이 치명적으로 약해서 지금 퀸이 들어오고 나서 그 나이트 F6와 연계되는 이런 공격들을 이 카운터를 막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포크까지는 들어가는데 퀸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고 나면 다음 수에 체크하고 체크메이트죠. 자, 이거는 이제 백이 좀 승기를 잡는 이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어차피 포크에서는 또 빠져나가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F5를 하면서 나이트를 빠르게 이제 밀어내려고 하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칼슨이 굉장히 멋진 수를 보여줍니다.
자, 여기서 나이트가 어디론가 도망가버리면 지금은 이 퀸과 연계되는 공격도 없는데, 그렇다는 건 나이트 B3에 이제 포크에 당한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타이밍 좋게 C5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요 사이수가 정말 기가 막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아직 어디론가 자리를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나이트의 힘을 쓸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퀸이라든지 룩으로 잡을 수가 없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걸 안 잡고 퀸이 피하게 된다면 나이트가 또 D6 칸 올라오는, 그러니까 더 이제 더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되겠죠. 자, 그렇다는 건 이제 폰으로 잡아야 된다는 뜻인데, 잡게 되면은 요게 폰이 끌려가면서 이 C file에 대한 압박도 풀리는 데다가 이 나이트가 조금 헐거워지거든요. 자, 이 부분을 나이트 G5를 이용해서 풀어냅니다. 자, 이러면 기물도 걸렸고 나이트가 E6 칸 들어오는 게 이제 백이 또 다음 수에 노릴 수 있는 플레이가 되겠죠. 자, 퀸이 따라 붙어주면서 일단 이 나이트를 수비를 하니까요. 자, 퀸이 E3 칸 오면서 자, 포크에서도 나가고 그 다음 나이트를 위협하는 상황까지 가게 됐어요. 자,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이제 도망을 가니까 나이트가 E6 칸 들어가면서 룩을 공격했고요. 자, 룩이 움직이니까 비숍 C4로 가면서 자, D5 폰을 수비하고선 경기를 풀어갑니다. 이러면은 백이 확실하게 좀 포지션을 개선시킨 모습이겠습니다. 지금 나이트 전초기지는 굉장히 좋은데 또 통과한 폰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비숍이 이 대각선을 확보해주면서 상대를 위협할 수 있는 이제 모습까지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게다가 이 나이트 위치가 절묘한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이트 C2 들어와서 포크를 건다 그래도 이게 지금 나이트가 G7 칸을 컨트롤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퀸 C3 들어가면서 또 체크메이트 위협까지도 걸릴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나이트부터 제거하기 위해서 나이트를 뒤로 가서 일단 교환하자고 하고요. 그러니까 얘를 교환하면 폰이 한 번 더 올라오긴 하겠지만, 근데 그 앞에서 이제 막아 세우겠다는 아이디어가 있는 거죠. 자, 룩이 D5 오면서 자리를 해주고요. 자, 나이트 교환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된 결과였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칼슨이 B4까지 올라갑니다. 와, 이런 테크닉들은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지금 룩을 또 D1에 배치해놨기 때문에 나이트가 지금 살짝 압박을 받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 폰이 어디로 갈 수 없다는 뜻이고, 이제 폰을 지켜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이제 폰 구조를 결정시키고 나면, 그러니까 상대 폰 구조가 약해져 있는 것도 약해져 있는 건데, 이게 흑이 카운터 플레이가 사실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사실 흑이 3대 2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이게 이 B5 칸을 손에 넣을 수 있다 그러면 비숍을 밀어낸다거나 해서 그러니까 플레이를 가져갈 수 있는데, 이게 B4를 넣어놓고 교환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상대가 더 이상 이쪽에서 뭔가를 할 수 없는 일단 모습을 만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자신의 폰은 이제 그대로 지켜놓는 모습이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중앙과 퀸사이드에서 흑의 카운터 플레이들은 거의 다 이제 막히게 됐고요. 자, 칼슨은 이제 다른 쪽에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자, H폰이 올라가면서 바로 이제 긴장을 만들려고 하죠. 지금 기본적으로 이 E6 폰 때문에 백이 킹사이드 쪽에서 상대 기물을 묶는 이 효과와 더불어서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잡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H폰까지 올라가면서 일단 상대 킹을 조금 더 노출시키려고 합니다.
자, 빠르게 F4를 이용해서 퀸을 밀어내버리고요. 이 대각선에서 뽑아내는 거죠. 자, 그래야 이제 H5가 걸렸을 때 뭐 G5라든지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니까요. 자, 킹이 G7 칸 일단 위치를 바꿔주고요. 자, 그 다음에 칼슨이 룩 B1으로 다른 쪽 공략을 하려고 하는데, 자, 근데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이게 약간의 미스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건 맞는데, 근데 이게 지금 룩 배치가 상대 기물들을 묶어놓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룩이 예를 들어 이렇게 배치돼서 다시 그러니까 E6를 공격하는 이제 상황이라 그러면 이게 룩이 다시 좀 돌아가서 그러니까 핀에 걸어야 되는 또 입장이 되거든요. 자, 이거는 흑이 조금 더 포지션 개선이 되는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약간의 좀 실수 마크를 받은 것 같아요. 자, 근데 그 실수를 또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rapid 경기다 보니까 완전히 좀 정확한 플레이를 하기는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죠. 자, 룩이 가서 이제 퀸을 위협하니까 나이트가 다시 돌아왔고요. 자, 그러고 나서는 이제 폰 전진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히카루가 이걸 굉장히 좀 영리하게 풀어내는데, 자, 킹이 F6에 붙어주면서 폰을 위협합니다. 자, 킹이 나오면서 지금 폰도 위협이 되고 동시에 또 퀸 교환 가능성까지도 열렸거든요. 자, 이거는 백이 좀 다시 그러니까 앞선 상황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일단 모습이 되는 거죠. 자, 룩이 다시 와서 이제 압박을 걸어주니까, 자, 다른 룩까지 D1에 오면서 일단 교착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자, 일단 폰을 잡는 결정이 나왔고요. 자, 칼슨은 룩을 리프트해서 그러니까 지금 반대쪽으로 가려고 했다가 지금 다시 돌아와서 그러니까 좀 이제 폰 구조가 열리니까 좀 킹을 공격하는 형태로 경기를 풀어가려고 해요. 자, 룩이 G8 칸에 왔고요. 자, 룩이 H3로 일단 폰 잡아내고 밝은색 칸에서 그러니까 상대를 공략하려고 합니다. 자, 룩이 G5 가서 일단 폰을 수비하니까 이제 다른 폰을 노려 들어가고요. 자, 근데 여기서 폰이 F3 칸 전진하는, 자, 이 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좀 치명적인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 자, 기본적인 아이디어라면 지금 나이트가 있으니까 이 폰 제거가 안 되고 G3를 유도해서 그러니까 룩 희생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나면 퀸이 들어오면서 곧장 체크메이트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자, 그렇다는 걸 얘를 이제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 G3도 안 되니까 요걸 이제 노렸던 건데, 근데 이게 룩 체크가 사이에 들어오고 나니까 자, 퀸의 대각선이 막히면서 자, 백이 G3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어요. 자, 그래서 히카루가 이제 다급한 마음에 이제 H폰까지 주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칼슨이 실수를 하고 맙니다. 자, 지금 이거를 룩으로 폰을 잡으면서 일단 폰을 하나 잡았지만 결국 퀸의 대각선 다시 열어줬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는 건 G3가 이제 잡히는 이 상황이 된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백이 H7 칸을 이렇게 노리면서 이제 플레이가 되지만, 근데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여기서 비숍 D3가 되면은 훨씬 좋았다고 합니다. 자, 이러면 이 대각선에 일단은 압박을 받고 있는데, 이게 지금 백이 노릴 수 있는 부분이 룩이 F3, 7칸 들어갈 수 있는 요것뿐만 아니라 퀸이 A8 칸으로 침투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H7을 지켜야 되니까 킹이 뒤쪽으로 빠진다 그러면 A8 칸 찍고 F8 칸 들어오면서 이렇게 체크메이트를 또 만드는 패턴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지킬 수 있는 거의 유리한 방법이라면 룩이 이렇게 G6 가는 건데, 근데 이렇게 이제 한 수 하게끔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폰을 잡게 되면 이거는 백이 이기는 포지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희생이 들어오고 이걸 잡을 수는 없지만, 근데 킹이 피하고 나면 결과적으로 다시 이 H7에 대한 이 걱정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룩이 뒤쪽으로 빠지는 경우라면 룩으로 뚫어놓고 그 다음에 G6를 잡으면서 이제 백이 승리하는 이제 모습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비숍이 가기 전에 일단은 폰을 바로 잡고 들어갔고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흑이 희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시간을 벌게 됐고, 자, 킹이 피하고 이제 비슷한 모습으로 가지만, 근데 지금은 비숍이 여기 먼저 안 와 있어요. 그러니까 룩이 뒤로 빠지면서 이제 한 수를 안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쪽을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좀 힘이 없어지게 됐습니다. 자, 룩 지원이 되면서 일단 앞을 뚫어내고 다시 한번 H7을 노리려고 하는데, 자, 근데 히카루가 여기서 상대 폰을 잡아내면서 그러니까 전부 다 수비를 하고 말죠. 자, 이렇게 되면은 비숍이 룩을 잡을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 오히려 흑이 이기는 게임으로 끝나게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룩으로 딱 잡는 경우 이 대각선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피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킹을 잡게 되면 이게 나이트 E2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비숍이 자리를 비웠기 때문에 나이트를 제거할 수가 없고요. 자, 지금은 이 두 칸이 전부 다 잡혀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H1으로 가야 되는데, 자, 그러면 퀸 체크 들어오고 나서 이건 체크메이트까지 자, 그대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룩 희생이, 그러니까 희생은 아니죠, 사실상. 자, 여기 나오면서 일단 히카루가 포지션 풀어냈고요. 자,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퀸 체크로 이게 뒷공간을 노리지만, 그러니까 얼추 수비가 되는 자, 모습까지 가게 됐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약간의 실수가, 그러니까 약간이라기보다 큰 실수가 <laughs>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갑자기 또 히카루가 역전을 시키는 모습이 됐습니다. 뭐 엔진상으로는 그냥 폰을 빨리 잡아내고 이렇게 이제 풀어가는 게 맞다고 하는데, 근데 이걸 체크를 하고 뜸을 들이고 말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이길 수 있는 자, 절호의 기회를 또 가지게 됐습니다. 자, 지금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룩 H6를 넣게 되면 그러니까 룩과 퀸 교환을 전부 다 시키면서 이거는 흑이 이긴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찾기만 하면은 조금 비교적 쉬운 수기도 했는데, 이러면 룩이 걸려 있으니까 뭐 체크해서 빠져나갈 수도 없는 거고, 교환하게 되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이 퀸 교환까지도 이제 강제가 되는 모습이죠. 자, 이러면은 이제 깔끔하게 흑이 폰이 하나가 많고, 그다음 지금 나이트라든지 이 폰의 위치도 좋은 상황이죠. 자, 이거는 이제 흑이 이기는 엔드게임이 되는 건데, 자, 근데 이 급박한 상황 속에 자, 히카루도 실수하고 맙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룩이 빠져나가 버렸고요. 자, 그 다음 비숍 F1에 가면서 일단 위치를 잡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룩 교환되고, 자, 백이 A7 폰 잡아내니까, 자, 이거는 이제 엔드게임 들어가도 그러니까 흑이 장담할 수 없는 일단 모습이 되겠죠. 그 다음 또 비숍이 오면서 G2칸을 또 커버를 해놨고요. 자, 마지막에는 이제 퀸이 들어가면서, 자, 일단은 이제 반복하면서, 자, 그대로 이제 무승부로 끝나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되게 엎치락 뒤치락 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미들게임에서 확실히 칼슨이 여기서 C5 이후에 확실히 유리한 포지션을 잡았거든요. 자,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 rapid 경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상대도 상대인지라 좀 쉽게 돌파구를 찾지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버티는 과정 속에서 경기가 뒤집어지는 요 상황도 좀 재밌게 흘러갔던 것 같아요. 자, 요 이제 X마크가 되면서 이제 흑에게도 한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자, 그대로 blunder로 되돌려주면서 경기는 사이좋게 이제 무승부로 끝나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